어, 얼마 전 작고한 재벌 총수에게 숨겨진 두 딸이 있었다는 사실이 지난주 재판 과정을 통해서 밝혀졌습니다. 어, 이들 자매가 작고한 재벌 총수의 딸이었다는 사실은 바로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밝혀졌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근데 최근 들어서 이런 그 친자 확인뿐만이 아니라 아주 다양한 분야의 이런 유전자 검사가 쓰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 유전자 검사 서비스를 해주는 일부 그 바이오 벤처 기업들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기업들이 마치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뭐 치매나 암과 같은 질병인자뿐만이 아니라 개인의 성향이라든지 미래까지도 알 수 있게 해준다는 이런 어, 과장된 선전을 하고 있어서 이게 지나친 상술이 아니냐는 그런 비난을 사고 있다고 하죠.
음. 네. 어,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유전자 검사 과연 어디까지 왔고 또 어떤 한계가 있는지를 짚어봤습니다.
유전자 검사로 내 아이의 미래를 알수있다. 부모들에게 이보다 강력한 유혹이 있을까? 감춰져 있던 자녀의 재능을 알려준다는 유전자 검사. 실제로 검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 어린이집 아이들을 통해서 그 과정을 들여다봤다.
대석이는 나중에 커서 뭐 되고 싶어? 응? 야구 선수? 수현이는 나중에 커서 뭐 되고 싶어? 간호사? 이게 유치원 생활에서 어떤가요?
거의 뭐 성격 같은 것도 활발하고요.
네.
뭐 한글도 뭐 그런 지식 면에서도 굉장히 다른 아이들 비해서 탁월하고요.
음.
뭐 사교성 같은 것도 좋고.
유전자 검사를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머리카락 뽑기. 아이들에게서 뽑은 머리카락을 모근 부분만 떼어낸다. 떼어낸 모근을 액체에 녹인 다음 디엔에이를 증폭시킨다. 증폭된 디엔에이에 전기 처리를 하면 뚜렷한 띠가 나오는데 이 띠가 바로 각 개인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의 유형을 나타내는 것이다. 저마다 다른 띠를 가진 중독 유전자. 모든 사람들은 이 세 가지 유형에 속한다. 이 중 A형은 알코올 중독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알려진 유전자다.
저번에 선생님하고 검사했었죠? 머리카락 뽑아가지고. 네. 이거 결과가 나왔거든요. 자, 이건 대정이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수연이 거.
머리카락 한 올로 실시된 유전자 검사. 그 결과는 삼 일 만에 나왔다.
수연이는 나중에 커도 이게 뚱뚱할 가능성은 없대. 날씬하대. 다비씨도 그렇고.
죄송해요.
이번에 실시된 유전자 검사는 비만, 호기심, 치매 등에 걸친 모두 아홉 개 항목.
선생님이 잘 그렸지, 되게. 떨어진다고 생각이.
그렇다면 일곱 살 다비 씨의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
그 다음에 호기심 유전자는 어떤 그 충동성 부분 알아보는 거거든요. 뭐 백화점 가서 갑자기 카드로 막 물건을 산다 이런 부분인데 그러한 가능성도 없고요. 한 가지 문제가 되는 건 이제 그 우울 폭력성에 관련된 유전자예요. 근데 다비 씨가 지금 그게 상당히 좀 강하거든요. 근데 여자아이기 때문에 어떤 폭력 성향 이런 쪽보다는 약간 좀 우울증이나 이런 거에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타입일 경우에는 부모님이 평상시에 이렇게 대화를 하는 습관을 잘 들이시고, 어떠세요? 실제로 뭐 좀 그런 경향이 있나요?
예, 어, 예, 지금 성격이 간혹 급하거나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폭력적으로 급하기 때문에 어, 뭘 쉽게 쉽게 해결이 안 되면 던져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어떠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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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뜻대로 안 되면 막 그 행동으로 표현하고 막 그런, 그런 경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유전자에 따라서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조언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기심이나 중독성 등 성장 환경과도 깊은 관련이 있는 개인적 기질에 대한 유전자 검사. 과연 그 결과는 과학적으로 얼마나 정확한 것일까?
이런 검사가 정말 실제적으로 가치가 있으려고 한다면은 아주 많은 연구자들이 연구를 해서 같은 결과를 저희가 그 보고를 해야만 합니다. 실제로 근데 이러한 결, 결과들을 그, 어, 지지하는 연구 결과들이 소수의 논문들이 있고 또, 또 다른 소수의 논문들은 그것이 관련이 없다고 하는 논문들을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이것을 연구의 대상으로서는 저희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이지만 이것을 유전자 검사로서 일반인들에게 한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는 것이죠.
이런 우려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 배우자를 소개해주는 결혼정보회사까지 등장했다. 이젠 사주로 보는 궁합에서 벗어나 유전자 궁합까지 보게 된 것이다. 한 결혼정보회사의 회원인 혜정 씨도 유전자 궁합을 통해 맞선을 보기로 했다. 성격은 물론 체력과 질병에 있어서도 혜정 씨와 잘 맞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다.
남자가 예를 들어서 치매 유전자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근데 여자도 검사를 해보니까 치매 유전자가 있습니다. 그 자식은 모두 치매 가능성이 높은 유전자를 다 가지게 될 테니까 어떤 결혼이라는 것이 그 당사자들끼리의 미래도 중요하지만 이세의 어떤 건강이나 행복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지난 칠십칠 년 벨기에로 입양된 구천희 씨. 친부모를 찾기 위해 이십사 년 만에 다시 한국을 찾았다.
안녕하세요. Um, I'm looking for uh, the three hundred sixty, uh, nineteen Chunho Idong.
오케이.
Um, that's the place where I was uh, abandoned, and I, I would like to see it.
현재는 이게
바이로 주식회사가 없어지고 해공공원으로 바뀐 상태입니다. 해공공원 그 공원 부지가 되는데
천호동 삼백육십 다시 십구 번지, 버려진 구천희 씨가 발견된 주소지다. 그런데 유일한 단서였던 주소마저도 영영 지도에서 사라져버린 것이다. 자신의 정확한 이름도 나이도 알지 못하는 구천희 씨. 그나마 구천이라는 이름 석자도 자신을 보호했던 구천 파출소의 이름을 따 경찰관이 지어준 것이었다.
This box?
부모님에 대한 작은 기억조차도 없는 구천희 씨. 다만 그녀가 한국에 살았다는 걸 증명하는 건 입양 당시 찍었다는 사진 한 장뿐이었다.
From that age, when I was found.
파출소를 나온 구천희 씨가 향한 곳은 해공공원이었다. 지금은 평화로운 공원으로 변해버린 이곳이 이십사 년 전 구천희 씨가 버려졌던 장소. 얼굴 한 번 본 적 없는 부모를 찾아왔건만 자신과 부모님을 기억할 만한 자취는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다.
I would never blame them, or I would never reproach them for giving me away, because I know, or I, at least I, I, I want to know, I want to believe that that was the best thing that, that they could do at that time. And that was also the best for me.
벨기에로 떠나기 하루 전 구천희 씨는 한국사회복지재단을 찾았다.
Ah, take some more then.
그녀가 떠난 뒤 혹시라도 달려올지 모를 부모님을 위해 자신의 유전자를 남겨놓기 위해서였다. 유전자 검사는 그녀에게 마지막 희망인 셈인 것이다.
대부분 그 어떤 단서가 있는 사람들 이미 찾을 사람 다 찾았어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찾는 사람들 단서가 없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분들은 뭐 이 DNA 정보 아니고서는 가족을 찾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아무런 기억도 단서도 없는 이들에겐 유전자 검사야말로 혈육을 찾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이다. 태어나면서부터 각 개인의 고유한 특성을 나타내는 유전자. 하지만 최근엔 태어나기도 전인 수정란 상태에서도 유전자 검사가 실시되고 있다. 대전에 있는 한 산부인과. 이곳에선 유전질환이 대를 이어 발병하는 걸 막기 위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다. 체외 수정된 수정란에서 할구 하나를 채취한 다음 유전자를 검사해 건강하고 정상적인 수정란만을 착상시킨다. 이런 검사를 통해 건강한 태아의 출산을 돕는다는 것이다.
아직까지는 유전자 정보가 많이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보편화되지는 않은 검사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어, 기술이 유전자 정보가 많이 나올수록 어, 착상전 그 수정란 검사는 어, 많이 활용될 검사라고 생각됩니다.
네, 예, 결국 지금까지 밝혀진 유전자 정보와 기능이라는 것은 너무 부분적이기 때문에 빙산의 일각이라는 얘기인데요.
네. 예.
혹시 유전자에 의해서 모든 게 결정된다는 이런 그릇된 그 유전자 결정론을 믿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가 스스로를 한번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음, 예. 어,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것이 이 유전자 정보의 유출 아니겠습니까? 어, 검사를 하고 난 다음에 냉동 보관되는 이 유전자 샘플이 제공자의 아무런 동의도 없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자칫 유전자 프라이버시가 침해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네. 실제 그런 경우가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요? 네.
예, 미국의 어떤 한 기업에서는 직원들의 유전자 정보를 가지고요, 이걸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문제가 되는 유전자를 가진 직원이 해고당하기도 했고 또 보험 가입을 거부당하기도 했고요.
음,
이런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음, 예. 어, 이십일 세기형 차별은 이제 유전자 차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 이제는 자신의 유전자 정보를 잘 관리해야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클로즈업 오늘.